이끌어내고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그러한 것도 다 우리 장차 이루어질 일들의 모형들이고 그림자였습니다. 우리가 노예되었던 그 애굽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 하나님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거기에서 탈출을 하고 광야에서 우리 새로운 삶을 사는데, 그것은 우리 신앙의 삶에 우리가 우여곡절을 겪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광야길을 걸어서 그 다음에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어떻게 보면 신자 한 사람의, 성도 한 사람의 신앙의 일생을 보여주는 모형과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가장 모든 걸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것들이 우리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한 그림자이고 모형이다. 성경 안에는 우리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그림자와 모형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이 세상은 염려와 근심으로, 걱정거리로 꽉 차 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갓난애기도 아마 이 세상의 걱정과 근심, 그 염려가 많은 걸 감지해서 그런지 태어나면서부터 울면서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기가 태어나면서 빵끝 웃으면서 Hi 아빠, Hi 엄마 그러고 나오는 애가 있던가요? 아마 그런 아이는 없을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새로운 환경을 체감하면서 울면서 나옵니다. 불교에서는 우리 인생을 108번뇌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108가지의 걱정과 근심과 번민이 그 속에서 사는 게 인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108번뇌는 탐, 진, 치, 만, 의, 악견, 이 6가지의 근본 그 번뇌에다가 육계, 색계, 무색계 이 소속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육계의 번뇌는 36개가 있고, 색계의 번뇌는 31종이 있고, 그 다음에 무색계도 31종이 있고, 거기다가 10가지의 십전을 추가해서 108번뇌가 된다고 그래요. 그죠? 저도 들은 풍어를 그저 읽는 겁니다. 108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다.
정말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걱정과 근심과 염려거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눈 뜨면 걱정하고 염려하고 눈 감을 때까지 우리들 번민을 가지고 사는 게 우리 삶 아니에요? 제가 주의 종이 되겠다고 신학교를 갔는데 신학교 가서 신앙의 회의가 일어나고 그래서 휴학도 하고 뭐 때려칠까 그렇게 생각도 하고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결국 돌아와서 졸업을 하게 됐는데 4학년이 되니까 졸업반이 돼서 야, 이건 목회로 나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세상으로 나갈 거냐, 이것을 이게 얼마나 고민이 되던지요. 제가 요즘에 제 몸무게가 한 195파운드 나갑니다. 생각보다 좀 근수가 많이 나가죠? <laughs> 근데 그때 야, 이건 목회할 거냐 말 거냐 막 고민을 하니까 말르는데요, 한 120파운드 정도 나갔어요. 제가 키가 175인데 예, 거기에 120파운드, 그냥 뭐 뼈다구에다가 가죽 씌워놓은 것 같았죠. 아니야, 뭐 휘청휘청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야, 때려치고 세상으로 나간다. 딱 목회 안 한다. <laughs> 그렇게 결심하니까요, 그 다음부터 살이 찌기 시작하더라고요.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잠을 이룬 적이 없어요. 누워서 자는데 잠이 들어도 옆에서 하는 소리가 다 들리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느껴집니다. 얼마나 여러분 많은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까? 야, 이거를 할까 말까, 이사를 할까 말까, 이 사업을 할까 말까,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이놈을 죽일까 살릴까, 뭐 남편이라고는 제가 얘기 안 합니다. <laughs> 얼마나 많은 여러분 고민과 번뇌가 있는 인생입니까? 근데 성경은 여러분 간단하게 성경은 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버려라! 너의 염려를 맡겨버려라. Cast all your anxiety on him. 그에게 너의 모든 염려, anxiety를 맡겨버려라. 던져버려라. 아주 심플하게 한마디 얘기합니다. 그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의 모든 걱정과 번뇌와 근심거리들을, 너의 고민을 맡겨버려라.
그러면은 너희들에게 기쁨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Always. Rejoice in Lord. Always. 기뻐하라는 게 항상 기뻐하라. 근데 여러분, 우리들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과 번뇌와 분노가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비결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의 모든 염려, 근심, 고통, 고뇌들을 예수님께 맡겨버리면 우리들에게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비결을 오늘 6절, 본문 6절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한마디로 뭐예요? 기도해라는, 기도해라. 여러분, 우리 너무나 잘 아는 구절입니다. 너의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겨버려라. 그러면 그가 너를 케어하시리라. 이 너무나 잘 아는 구절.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염려와 근심과 우리 고민 덩어리들을 주께 맡겨버릴 수 있단 말인가라고 하는 그 방법을 몰라요. 그 방법이 뭐냐 하면 기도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기도하는 사람은요, 우리가 가만히 여러분 관찰해 보세요. 정말 기도의 사람들, 그에는 여러분 기쁨이 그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가 부자든 가난한 자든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아무런 그의 환경과 아무런 인생의 조건에 상관없이 그의 삶 가운데는 기쁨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주시는, 하늘이 주시는 기쁨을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성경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을 길에 봉착해 있을 때 생명길을 홍해를 열듯이 생명길을 열어주시는 분이다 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이 없을 때 경제적으로 어렵고 굶주릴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먹을 것도 우리 물질의 삶도 해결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죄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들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 인생의 육과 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 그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착각하면서 삽니다. 무슨 착각하면서 사는 줄 아세요? 내가 생명이 있어서 산다고 착각해요. 내가 생명이 있어서 내 생명으로 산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먹고 산다. 그렇게 착각합니다. 내가 살 길을, 내 노력해서 살 길을 열어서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착각이에요. 여러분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일이에요. 우리 생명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우리 물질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내 인생의 시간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인생의 어떤 길목에서, 모퉁이에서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내가 태어나고 내가 이런 직업을 갖게 됐고 이런 공부를 하게 되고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나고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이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로구나. 우리 성도들은 어느 날 인생의 어떤 모퉁이에서 이 고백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내가 가지려고 해서 여러분 신앙을 가졌습니까? 여러분이 은혜의 강교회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있으려고 해서 여러분 있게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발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 역사의 가장 큰 역사 중에 하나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입니다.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역사지요. 여러분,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교회와 선교의 시작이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 시작하는 우리 말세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를 마무리 짓는 사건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선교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서고, 여러분, 내가 교회를 짓는 것입니까? 내가 여러분 교회의 부흥을 일으키는 것입니까? 내가 선교하는 거냐고요? 성령 오순절, 오순절 성령 강림절의 사건은 바로 그것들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이 염려와 걱정의 세상이 사라지고 참다운 기쁨의 삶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라는 기도는 안 하고요, 점치러 다니는 성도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뭐 없어요. 제가 잘 알지만. 혹 모르지, 한두 사람. 그 인터넷에서 어떤 그 무당하다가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 나와서 간증을 하는 걸 들었는데요. 놀라운 간증을 하더라고요. 이 신이 들려서 점을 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면 어떻게 아냐 하면 그 사람들 어깨에 뭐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대요. 뭘까요? 예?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는데 십자가가 있대. 십자가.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치러 오는데 그 사람들 어깨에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는데 십자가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 점괘가 잘 안 나와서 교회 가라고 그런대요. 적당히 얘기해주고. 여러분, 교회 나오는데 믿노라고 하는데 무당 찾아가서 점치러 가는 사람, 이 사람 믿음 어떤 믿음일까요? 한마디로 개떡 같은 믿음이죠. 개떡 같은 믿음인데, 근데 그런 사람의 어깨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제가 울었어요. 아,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정말 은혜의 하나님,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개떡같이 믿는 그런 사람들이라도 그 어깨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표시를 해주고 너는 내 것이라고, 너는 진리의 백성이라고 표시해 준다고 하는 그 무당을 통해서 간증을 들으면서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게 되면 그 기도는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과 교류하게 해, 우리를 교통하게 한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교류한다, 교통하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가지는 기도의 가장 큰 오해가 뭐냐 하면, 기도는 내 요구사항, 내 소원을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아뢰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기도의 가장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기도의 단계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는 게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와와와와와 하고 하나님께 듣게 되는 게 여러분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 환난 날에 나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모르는 크고 비밀한 은밀한 일을 내가 알게 하리라. 여러분, 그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는 내 뜻, 내 원밖에 몰라요. 내 물질, 내 돈, 내 사업, 내 가정, 내 거밖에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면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생명, 진리, 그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절대 기쁨의 삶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진리가 와 있지 아니하면 절대로 살 수 없는 삶입니다. 후세 다츠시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있습니다. 들어보신 분 혹 있을지 모르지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사람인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본인으로서 최초의 건국 훈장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분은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일본 땅에서 변호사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우리는 일본인 독립군이라고 부릅니다. 이분은 우리 조선의 독립과 그 독립운동에 몸을 던졌던 청년들을 목숨을 걸고 일본 법정에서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1919년 2월 8일 28 독립선언을 일본에서 했던 그 조선 유학생들, 그 주동자 30명이 검거되어서 일본 법정에 섰을 때 그들을 자처해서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요즘 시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군국주의, 일본이 침략의 야욕 우리 한국을 집어삼키고 동남아를 다 아시아를 제패하겠다고 날뛰던 그 제국주의 시절의 얘기예요. 관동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우리 조선인이 죽은 사망자만 6천 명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때 그 진상조사를 나섰던 사람이고, 그리고 죽어가는 조선인들을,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보호해 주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김시연이라고 하는 한국인이 조선 총독부 건물을 폭파하려고 기도했다가 검거된 사건의 변호를 맡았고, 박열 부부가 천황을 암살하려고 했던 사건의 변호를 맡았고, 김지섭 의사의 일본 황궁을 폭파하고 천황을 암살하려고 했던 미수 사건을 변호했던 사람이고요. 1926년에는 동양척식 주식회사를 상대로 한국에 나와서 나주 궁산면의 토지 분쟁의 변호를 맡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일제 치하에서 일어났던 일본과 한국에서 일어났던 그런 독립운동 그리고 폭파 사건, 그런 거의 다 모든 사건들의 변호를 맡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는 일본에서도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수차례 구속당했고 감옥에 투옥당하는 그런 삶을 살았고 변호사직을 자격을 박탈당하는 그러한 일도 몇 차례 겪었다고 합니다. 어느 글에서 후세에 그를 평가하면서 그는 올바름을 실천하는 지식인의 고귀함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지성과 지식인의 고상함을 나타냈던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안 사람이고, 저는 청년기에 신학교를 졸업한 사람이고 후에 법대를 나와서 변호사가 된 사람이에요. 저는 평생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쫓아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당하지 못하게 점령당하고 핍박당하는 조선인들을 위해서 변호했던 사람이고 그들의 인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것은 조선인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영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오직 너희들이 할 것은 기도와 간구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는 기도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들 삶에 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땅에 생명의 삶을 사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부귀영화 혹은 고난과 핍박, 어떤 삶의 조건과 환경을 초월해서 우리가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바로 생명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이 그림자와 같이 어슴푸레하게 우리의 인생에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이 점점 찬란하게 뚜렷하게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무엇로 부르셨습니까? 생명의 삶으로 부르셨어요. 기쁜 삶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고민하고 방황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이 세상의 모든 조건들을 초월해서 어떤 곳에 어떤 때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대 기쁨의 삶을 사는 생명의 삶을 살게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성령과 더불어 우리 참된 기쁨의 삶, 이 삶을 살고 우리 주위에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